오늘 편하게 그냥 이야기 나누다 가셨으면 좋겠고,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인천재능대학교 바이오 코스메틱과 신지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재능대학교 바이오 코스메틱과 이 학년 임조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두 분 같은 과시네요?
네.
네.
맨날 이렇게 붙어 다니시던데 어떤 관계신지.
네. 어, 친구예요. 학교에서 같이 다니는 친구 관계예요.
아, 원래 들어오시기 전부터
네.
네.
친한 사이였어요?
학교 들어와서 친해졌어요.
아, 학교에서?
네. 학교에서 일 학년 때부터.
여기 제이피에스 말고 또 다른 데 출퇴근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아니요, 저는 없어요.
아, 저는 있어요. 음, 식품 공장에서
학교를 다니시면서?
아니요, 학교를 늦게 입학했어요. 그래서 그 전에
실습에 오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저희 이제 리스트를 많이 뽑아주셨는데 이제 그 중에서 저희가 원하는 순위 해가지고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최종적으로는 교수님이 이렇게 랜덤으로 배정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 오게 됐어요.
음. 같이? 같이 그럼 랜덤으로 교수님이.
네, 근데 친한 사람들끼리 많이 붙여주셔가지고 둘이서 친하니까 같이 가서 한번 해봐라 하셔가지고 같이 붙여주셨어요.
음. 회사 출퇴근 거리가 얼마나 되세요?
출퇴근 거리는 한 1시간 십 분 정도 걸리고 인천 계양구에 살아요. 그래서 네.
저도 부평 살아가지고 한 1시간 십 분 정도 걸리고 저는 이제 아침에 한 여섯 시쯤 일어나서 준비하고 일곱 시 반쯤에 나오는 것 같아요.
어, 혹시 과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저는 피부가 되게 제가 안 좋아가지고 어떤 화장품을 써도 저한테 맞는 화장품이 아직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만들면서 제가 개발이나 아니면 공부하고 싶어서 들어오게 됐어요.
오, 직접 내 화장품을 내가 만들고 만들고.
네, 제가 만들고 제 피부에 맞는 거를 찾고 싶어서.
음.
저는 회사 다니다가 너무 작은 기업이다 보니까 체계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대학교를 다녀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바로 퇴사를 하고 바이오 코스메틱과가 있다.
음.
근데 제 성적과 맞아가지고 <laughs> 들어가게 됐어요.
음, 성적에 맞춰서 이제 가게 되신 거예요, 그러면 과를?
네, 네.
음, 어떠신 것 같으세요? 저희 약간 근무 조건이라던가 실습 기간이라던가.
진짜 실습 기간은 좀 짧은 것 같아요. 한 달이면은 이제 막 배우려고 하는 단계인 것 같은데 또 시간도 너무 쪽, 촉박하니까 막 급하게 급하게 배우고 깊게 못 배워가지고.
일단 칼퇴, 칼퇴에 놀랬고 다 눈치 안 보고 모든 사람 칼퇴하는 게 놀랐고 네.
워라밸이 좋았다.
뷰리플. 우리 실습생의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나요?
일단 아침에 와서 따로 뭐 자리가 없어가지고 회의실에서 대기를 하고 부장님께서 업무 지시를 내리세요. 그러면 그 업무를 하고 뭐 일지를 작성하거나 그러고 있다가 퇴근하죠.
둘이서 같이 동행을 하면은 아무래도 너무 사람이 많다 보니까 하루하루 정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하면 다음날은 언니가 하면서 이렇게 로테이션 돌면서 진행을 했어요.
음, 그럼 업무를 지시를 받을 때 이제 배우신 거예요?
음.
하나하나 업무를?
네. 학교에서 했던 것도 있고 아니면 또 새롭게 많이 배운 것도 있고 학교에서는 아무래도 사람이 많다 보니까 못 해본 것들이 많은데 여기서는 저희 둘 소수 인원밖에 안 돼서 다 하나씩 전담해 주셔가지고 배우게 되었어요.
따로 학교에서 과제가 있어요?
그냥 실습했을 때 일지 작성하는 정도만 있어요.
학교에서 배웠던 것이랑 또 실무에서 경험을 했을 때 차이가 있었나요?
엄청 많았어요.
어, 어떤 게 있었나요?
어, 비중을 재는 거를 잘못 알려주신다든지, 그리고 품질 관리에서 정확히 뭐, 무엇을 하는지 그런 거를 안 알려주시고,
일단 학교는 아무래도 많은 인원들이 같이 하다 보니까 뭐 클린 벤치나 그런 미생물 실험도 정확하게 못하고 이제 오염이 다 된 상태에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여기서는 이제 클린 벤치를 각자 들어가가지고 혼자서 실험도 할 수 있고 그러면서 되게 많은 거를 직접 해볼 수 있는 경험을 쌓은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막상 회사에 출근해 보니까 이런 게 달랐다 하는 것들도 있을까요?
약간 저는 아예 회사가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긴장 많이 하고 되게 막 다 딱딱하실 것 같고 그냥 막 기, 그- 그냥 어쨌든 기분이 막 이렇게 좋진 않잖아요. 회사 나오는 게. 그래서 다 무서우실 줄 알았는데 먼저 인사해 주시고 되게 그러셔가지고 엄청 약간 좀 놀랬어요.
음.
분위기가 되게 다들 막 먼저 안녕하세요 해주셔가지고 저도 막 더 이렇게 인사하게 되고.
대표님과의 이런 관계? 그냥 불편함 없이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지나가는 그런 관계, 네. 그게 달랐어요.
어, 원래 전에 회사 오시기 전에는 대표님이랑 좀 이렇게
네, 되게 말도 못하는.
<laughs> 되게 어, 멀게 느껴졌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우리 회사 분위기는 좀 그렇죠.
네. 네.
맞아. 분위기 너무 좋고 실습 말고도 혹시 그럼 본인이 취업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원래는 그 생각을 안 했었어요. 근데 실습을 하고 나서 무엇이 부족한지 알게 됐으니까 집에 가서 그거에 대해서 막 찾아보고 학교에서 배운 것 중에서 또 찾아보고 그러고 있어요.
오.
저는 반대로 품질 관리라는 업무를 이제 뭘, 뭐를 하게 되는지 아니까 제가 이제 뭐, 이 어떤 업무에 저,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지를 약간 좀 적합한 거를 찾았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어떤 길로 가야 될지 조금 더 약간 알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떻게 품질관리 계속 하고 싶으세요?
이걸 경험해 봄으로써 다른 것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좀 어떠세요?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제 적성에 너무 잘 맞고 저는 일단 되게 정확하고 정리하고 기록하고 중요하잖아요, 품질 관리에서. 그래서 행복했어요. <laughs> 네.
일을 하면서 행복했다. 일이 너무 잘 맞아서.
네.
뷰리플. 몇 가지 더 질문을 드리고 끝내도록 할 건데, 이제 실습 과정에서 아쉬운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 말했듯이 너무 짧아서 너무 아쉬워요.
음, 더 실습 기간을 길게 하고 싶다.
네.
저는 똑같, 똑같이 실습 기간이 너무 짧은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어, 음, 그 짧은 실습 기간 동안 제이피에스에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음, 약간 저희는 비중 측정을 배웠었으니까 그래도 막 한번 약간 배운 거 있냐고 말씀하셔가지고 당당하게 비중 측정 배웠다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완전 잘못 알고 있어가지고 주임님이 어, 이 방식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당당하게 그나마 내세울 수 있었던 실험이었는데 당황하면서 아, 약간 좀 작아지면서 아, 다시 <laughs> 배워야겠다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음, 음. 어떻게 가서 그거 알려준 교수님한테 이거 아니었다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되면
탁구 대회요. 탁구 대회. 네, 완전 재밌었어요. 구경하는 거.
아, 진짜요?
네.
사내 행사 또 이렇게 있는 거 보면서 또 진짜 분위기 좋다 생각하셨죠?
네. 네, 맞아요.
네. 뭐야, 질문이 아니라 내가 들어오시기 전에 저희 회사를 좀 알고 들어오신 거예요?
네, 홈페이지에서 찾아보고 했는데 미엘이라고는 들어봤었어요. 근데 이렇게 잘 되어 있고 큰 회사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어요.
제이피에스에 취업을 한다, 안 한다?
어, 저는 하고 싶어요. 네.
저는 약간 저는 원래 약간 좀 마케팅 쪽이나 화장품 책임 판매업 쪽도 생각을 하고 있어서 품질 관리라면은 진짜 정말 너무 하고 싶은데 이제 제가 아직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만약에 경험을 해봤, 해봤다면 또 다른 대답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이피에스 일 회 실습생이신데 후배들이나 친구들한테 추천을 한다, 안 한다?
한다.
한다.
그 이유가, 그 이유는?
<laughs> 그냥 누구 하나 따로 놀 거 없이 먼저 챙겨주셔서 정말 그런 거는 걱정 안 하고 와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부장님께서 진짜 기초부터 끝까지 엄청 자세하게 설명을 잘 해주세요. 엄청 도움 많이 됐었어요.
음.
음.
뷰리플. 팀원들과 부장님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한다면?
음, 일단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음, 도움이 너무 많이 됐어요. 네.
약간 영상 편지식으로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영상 편지식으로 해주세요. 네. <laughs>
<laughs>
어, 마지막이라서 지금 우신, 울려고 한 거 아니에요?
네. 아니, 그, 그거는.
슬퍼가지고 눈가가 촉촉해진 것 같은데. <laughs>
요번에 실습생으로 온 품질관리팀 임조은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먼저 부장님 진짜 저희 정말 너무 잘 챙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많이 부족한 점도 많고 답답한 부분도 많으셨을 텐데 잘 챙겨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대표님도 저희 계속 신경 써주시면서 면담까지 마-, 마지막에 해주시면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앞으로 더 많은 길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어떻게 다시 영상 편지? 다시 영상 편지로 하실래요? 괜찮아요?
할 말이.
뷰리플. 학교 다시 가나요?
한 달 뒤가 이제 개강이어가지고 그 전까지 이제 한 달 동안 못 놀았으니까 밀린 거 다 열심히 놀고 다니려고. <laughs>
방학을 즐긴다.
네.
저는 조기 취업 희망하고 있어서 일단 취업 자리 알아보고 그다음에 봉사 시간 채우고 그리고 놀고 <laughs> 네, 그렇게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바쁜 시간 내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이렇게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됐어요? 이렇게 마무리하면 돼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